우울증이 오면 불안장애가 올 확률이 네.
높다고 봐야죠. 예.
아내분은 좀 어떤 증상을 겪으셨는지.
운전을 하면 이제 운전대를 손으로 쥐게 되는데 이 숨 막히는 증상이 오더니 손이 안으로 굽는 이런 현상이 생겨가지고 운전대를 쥐고 있는데 통제가 안 되는.
그쵸? 네. 칠 년간의 사투 끝에 긴 우울증의 터널에서 빠져나온 최의종 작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작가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의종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우울증 환우 인터넷 카페에 보니까 우울증 하나만으로도 힘든데 불안장애까지 겹쳐서 더 힘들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우울증, 불안장애, 이게 또 어떻게 다른가요, 일단?
불안장애, 뭐 공황장애 이런 것들이 사실 어떤 모습인지는 이게 이제 겪어봐야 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어떤 분들은 어딘가 웅크려서 버티다가 돌아오시는 분들도 있고, 뭐 벌벌 떨면서 이제 막 심할 때는 이제 쓰러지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이게 이제 약간 공황장애 금방 심해졌다가 한 십오에서 삼십 분, 길게는 막 한두 시간까지 가거든요.
네. 음. 네네. 네네.
이런 증상이 이제 있는데 이게 우울증보다 나중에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 사실 이제 우울증이 오면 본인의 이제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아무런 이제 느껴지는 것도 없고 막 이렇게 삶의 의미도 없어지고 이렇기 때문에 이 병이 나을까?
네.
이 약은 괜찮은 게 맞나?
음.
또 부작용 겪기 때문에 이게 이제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예, 의심이 생기고 건강염려증이 생기고 심장 뛰고 이런 것들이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한순간에 격화되는 게 이제 불안장애, 예, 이제 이런 식의 이제 공황발작 같은 것들이 몇 번 이어지고, 예, 일상생활이 어려워지고 예기 불안이라고 해서 언제 또 이럴지 몰라서 환자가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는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이 진단의 기준이 됩니다.
그렇죠. 의심이 많아지고. 네. 네. 불, 네. 불안장애. 네. 네. 음. 또.
그래서 이 보통 이제 우울증 진단이 먼저 나오고 나중에 불안장애 진단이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다고 해서 이분이 불안장애가 나중에 생긴 거냐?
네네. 네. 많다. 음.
그것은 아니고 사실 원래 있었는데 이제 이게 또렷이 보여서 오랫동안 진료받으면서 확실해져서 선후 관계는 명확치 않은데 두 개가 공통적으로 환자를 괴롭히는 것은 맞습니다.
음.
예.
네네. 그러면 기본적으로 일단 우울증이 오면 불안장애가 올 확률이 네.
높다고 봐야죠. 예. 동반하는 케이스가 오십, 육십 퍼센트 이상 된다고 봐야 되고요.
오륙십 퍼센트.
거의 올 수 있다. 예.
네. 아내분은 좀 어떤 증상을 겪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저희 이제 운전을 하면 이제 운전대를 손으로 쥐게 되는데 이 숨 막히는 증상이 오더니 손이 안으로 굽는 이런 현상이 생겨가지고 운전대를 쥐고 있는데 통제가 안 되는, 그래서 근육 경련으로 오는 거죠, 말하자면.
그쵸? 네. 그렇겠네요. 어. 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흡곤란, 그리고 이 식은땀, 예, 가슴 뛰고 막 이렇게 심장이 쿵쾅거리는 이 증상과 근육 경련이 온 게 특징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움직이는 것도 어려워지고 이제 주저앉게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어지럽고 두통이 오고 호흡곤란이 오니까 걷거나 이동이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벽에 기댄 채로 이제 약간 쭈그리고 앉아서 도움을 요청하게 되는 이런 상황인데, 이 핸드폰을 못 눌러요.
음. 네.
이 손이 굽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굳었는데 어떻게 해요?
예, 그래서 이제 도움 요청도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려우면 병원 가면 되고 뭔가 일일구 부르면 되지, 이 상황이 안 되는 이런 좀 특징이 있었고, 이게 사실 그 언제 올지를 모릅니다.
네. 음.
그래서 한 번 또 온 거는 자다가, 예, 새벽에 이제 자다가 왔는데 이게 또 사람을 좀 힘들게 하죠.
자다가도 올 수 있나요? 네.
왜냐하면 특히 우울증 환자 같은 경우는 자는 게 약간 도피처가 된다 이런 느낌이 있는데, 이 자다가 또 공황발작이 옵니다.
네. 네.
그래서 땀이 막 범벅대고 막 또 이렇게 이 손발이 오그라드니까 뭘 할 수가 없고 침대에서 이렇게 나가는 것조차 좀 안 되고 약간 잘못하면 낙상이 되는 거죠.
아, 네. 오그라들고. 네. 음.
그래서 아, 이거 큰일이다, 이러다 죽겠다, 뭔가 심장병이 온 것 같다, 이 병은 우울증만이 아니라 몸에도 지금 예, 영향이 왔다.
음. 네. 어, 뭐, 내 몸에 무슨 병이 왔다.
예. 불안해지는 게 심해지니까 나중에는 이, 이 공황 발작 자체를 걱정하게 되거든요.
음. 그렇죠. 또 오면 어떡하지?
이제 운전, 예. 운전을 하게 되면 다시 또 손이 그러면 누군가를 친다?
어, 예.
혹은 내가 태우고 있는 내 가족이 다친다? 이렇게 또 걱정이 커지는 거죠.
그럼 또 불안해지고.
불안해지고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있는 자리에서 쓰러지거나 헐떡거린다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마음의 상처가 되거든요.
네. 음. 그렇죠. 네.
이게 결과적으로는 우울증 때문에 또 이제 부정적 사고를 어떻게 결론이 나냐면, 이제 이렇게 사느니 안 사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극단적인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어떤
예, 좀 이렇게 그렇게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공황 발작이 발생했을 때 실제로 도움이 됐던 뭐 방법 같은 게 있- 있습니까?
첫 번째로는 무조건 옆에 누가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왔을 때 대부분의 경우는 본인이 신고나 뭐 응급실 이런 조치가 어려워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공황발작이 왔을 때 사실 응급실에 데려다주고 거기에서 이제 그 링거 수액 같은 걸로 안정제라든가 이런 걸 이제 처방을 받으면 일단 심신 안정이 되면 이거는 확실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식의 서포트를 해주는 게 가장 좋고요.
네. 네. 네.
이제 그 외적으로는 대부분 이제 정서적인 도움이나 이제 뭔가 이 병에 대한 인식을 바꿔주는 겁니다.
음. 네.
근데 그런 것들이 막 당장 공황 발작이 왔을 때 도움된다고 말하기는 조금 부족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공황 발작을 경험하고 나서 났을 때 이후에 공황이 또 오면 어떡하지라는 이제 그 확대 생산하는 그 생각을 조금 정리해주는, 예.
네. 나서. 음. 네. 예기 불안이 왔을 때 그 당시 상황을 해결해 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이 병이 인간관계를 좀 파탄 파국으로 몰고 가는 게, 자꾸 이렇게 이제 힘들어하면 이 사람이 이제 혼자서 어딜 못 다니고 분리불안 있는 그런 느낌이 나게끔 언제 집에 돌아오느냐, 집에 좀 있어달라, 어딘가를 같이 가자, 예, 혼자 못 있게 됩니다.
음. 그렇죠. 네. 음. 혼자 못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럴 때 좀 환자를 타박하면 위험합니다. 이 이제 애기 엄마가 뭐 집에서 집도 안 치우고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분도 계시고요.
어, 네. 음.
뭐 연예인 걸리는 병 아니냐, 네가 뭔데 걸렸냐, 뭐 이렇게 이제 또 직장에서도 집에서 뭘 하길래 그렇게 걸리냐, 뭐 이런 식의 또 타박을 또 이렇게 되면은 사람들이 그 병을 숨기게 됩니다.
아. 음.
이 공황 발작이 누군가에게 드러나면 그 사람이 날 싫어하거나 나를 안 좋게 보거나 나에 대한 이미지가 안 좋아져서 직장에서는 퇴사를 권유받거나 부모에게는 못난 놈, 뭐 혹은 이제 부부라면 이혼 얘기가 나올 수 있다던가 이렇게 이제 이것 자체가 또 심각한 고민거리가 되고요.
네. 음. 네. 음. 네. 음. 아이고. 네.
이런 사회적인 걱정을 절대 얘기 안 하거든요. 이 어떻게 그 남편에게 나 설마 이런다고 해서 이혼하는 거 아니지라고 얘기할 수는 없거든요.
그쵸.
또 직장 상사에게 제가 공황 걸렸다고 자르시는 건 아니죠 라고 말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걸 거꾸로 헤아려서 보듬어 줘야 하고, 옆에서 공황발작이나 환자한테서 <gasps> 뭐 이렇게 놀래가지고 막 벌벌 떨고 이런 분들이 계세요.
네. 못하죠. 먼저. 네.
이러면은 그 당하는 본인은 얼마나 힘들까 좀 생각을 해서, 뭐 요즘에 그 드라마 최근 나온 거 보면 이제 정신병동에도 아침에요 이런 건 정말 수작입니다.
음.
그 표현도 잘 돼 있고 심리 상태나 겉모습들이 잘 나 있기 때문에 호흡법 여러 가지 이제 대응할 수 있는 수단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도 환자가 급하면 모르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같이 좀 연습도 해주고, 약간 숨 막히니까 죽을 수 있다, 뭐 심장에 문제 있다 이렇게 생각들을 하거든요.
그렇죠. 음. 네네네.
그러면 심장 내과에 가면 됩니다. 그래서 심장이 튼튼하다라는 거를 이제 종이로 예, 예, 증명을 받고, 예.
네. 증명을 이제 받으면, 네. 그러면 또 우울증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이제 옆에 있는 사람들부터 인식이 좀 좋아져야지, 걸렸는데도 뭐, 뭐 낫는다는데 뭐 크게 뭐 이렇게 이제 어영부영 하다가는 큰일이 날 수 있으니까 요것도 꼭 우울증하고 또 다른 이제 측면에서 많이 좀 관심을 갖고 옆에서 도와주셔야지 된다.
음. 네네. 네. 네.
예.
이 우울증 또 다른 늪이 기다리고 있었다. 뭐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음.
아내분은 어떻습니까? 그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수영장에 약간 빠진 거죠. 이제 수영을 할 줄 몰라서.
네.
그럼 이제 허우적 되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허우적 된다라고 누군가 구해주지 않으면 물을 더 먹잖아요. 그 허우적 될수록 더 그러죠.
그렇죠. 네. 네.
누군가 건져주지 않으면 계속 빠지는 게 맞습니다.
네.
이 병이. 그래서 처음에는 좀 괜찮던 사람도 크게 잘못한 것도 없고 뭐 치료가 잘못된 것도 아닌데 계속 이렇게 안 좋아지는 기복이 커지고 실려간다든가 응급성으로 이 병이 심하게 오면 이게 또 상처가 돼서 향후의 우울증의 그 깊이라든가 이제 삶의 괴로움이라든가 더 깊어지고, 이 병이 길어지면 이제 저희 같은 경우 한 칠 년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칠 년 동안 있었던 삶의 이 기간이 너무 아쉬운 시간이 돼요.
네. 음. 네. 네. 그게 더 깊어지게. 네. 네.
이 젊을 때 나의 이 청춘이 날아갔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아이들 어릴 적에 크는 걸, 예, 예쁘고 이런 거를 못 봤다.
음. 네. 네. 그 예쁘고 크는 모습들을 제대로 누리질 못했다.
예. 뭐 부모가 또 살아계실 때 잘했어야 되는데 내가 병중이라 못했다.
음.
이런 것들이 그 삶의 회한이 돼서 좋았던 기억들은 하나도 없고, 가족들이 나 때문에 힘들었고, 가족들이 웃으며 지낸 시간이 나에겐 괴로움이었다.
아. 네. 힘들었다. 음. 음.
남편이 나에게 상처 줬다. 뭐 아니면 부모님이 나를 타박했다. 이런 것들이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누적이 되기 때문에 이 병이 오래됐다고 익숙해지거나 오래됐다고 내가 낫는 법을 알거나 이러는 게 아니라 더 깊은 늪처럼 느껴지고 더 어두운 터널, 더 좁아지는 터널, 구멍 같은, 예, 빠져나갈 수가 없다?
네. 네네. 음. 음. 더 빠져나오기 힘들어지네요. 네.
온몸이 약간 족쇄처럼 된다? 나는 늙어간다?
어.
주변인들도 사라져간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음. 재발 방지를 위해서는 뭔가 이 약에 대한 거를 함부로 이렇게 팍 끊는다든지 이런 거를 좀 조절을 좀 잘 해야 되겠죠.
그렇죠. 약은 사실 그 치료법 중에 어, 한 일부 한 제 생각엔 좋게 봐주면 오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
네. 일부. 네.
그래서 뭐 이를테면 그 늪을 빠져나가기 위한, 아까 이제 수영 말씀드렸는데 약으로 한번 휘저어주면 이게 또 비약물 치료가 따라와야지, 안 그러면 계속 빠지는 겁니다.
아, 네. 음. 네. 음.
이 약으로만으로는.
아, 한쪽에만 의지해서는 안 된다.
예. 그래서 이 깔아앉고 나면 올라오기가 너무 힘들어요.
네.
그래서 깔아앉지 않게끔 모든 노력을 병행을 하는 것이고, 운동은 사실 좀 무조건 해야 됩니다.
네.
이게 그 운동을 못하는 게 문제지, 쓸 때는 할 수 있으면 이게 부작용도 없고 사실 돈도 많이 안 들고 치료과는 월등하거든요.
음. 할 수 있으면 무조건 해야 된다. 네. 음. 네네.
그래서 운동 같은 비약물 치료도 병행을 하고, 치료 효과가 미미하더라도 꼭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이 식습관이라든가 수면이라든가 막 이런 것들이 작더라도 이 수영으로 치면 이제 발차기 같은 느낌입니다.
음. 어. 네. 음. 네.
그래서 작더라도 이 각종 효과를 여기서든 저기서든 자기에게 맞는 것들을 찾아서 삶을 계속 우울증에서부터 멀어지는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중요하고, 안 아플 때부터 예방 측면에서라도 적극적이고 예, 이런 것들이 틀림없이 도움이 됩니다.
음. 음. 네. 선제적으로.
네.
음, 응급실 같은 데 갈 수 있는 상황이 여러 번 충분히 발생할 수가 있잖아요.
네. 예.
근데 그렇게 찾아갔을 때 받아주지 않았던 적도 있으시다고 들었습니다.
음. 그렇죠. 예. 그 우울증은 사실 이제 그 해줄 수 있는 수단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조현병이라든가 이런 식의 이제 정신질환은 자해 타해가 심하면 안정실, 뭐 격리실 이런 이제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그런 대로 바로 이제 격리 조치도 되고 이제 치료가 되는데, 우울증은 사실은 이게 의료진도 뭔가를 해주기가 이제 어려운 병입니다.
네네. 음.
그 급성으로 왔다, 뭐 예를 들어 공황장애 왔다, 뭐 그러면 이제 항경련제 이런 거 투여하는 것이지, 예, 그쵸.
네. 좀 뭐 안정을 시켜줄 수는 있겠지만, 네네.
그게 뭐 치료가 된다거나 거기에서 이제 어떤 약을 받아서 갑자기 호전이 되거나 이런 게 좀 아니기 때문에 밤에 아프면 문전박대 당할 확률이 올라갑니다.
네네.
그 밤에는 이제 정신과 전문의가 안 계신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정신과 전문의가 안 계시면 사실은 의료진 입장에서도 예, 해줄 수 있는 일이 없고, 저희도 납득을 합니다.
음. 그렇죠. 네. 해줄 수 있는 일이 없으니까요. 네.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뭐 교통사고가 나서 피칠갑이 돼 있는 분들이 들어와요.
네.
그래서 그럴 때는 저희도 사실 문전박대를 당하지만 이해는 됩니다. 그래서 의료 시스템의 한계죠.
음.
그런 것들이 이제 개선이 늦어지고 뭐 시스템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 잘하신 게 이천이십 년에 이제 자살을 시도한 오십 대 여성이 신고 후 출동한 경찰에 의해 구조가 됐긴 했는데 여러 병원에서 응급 입원을 거절당했고 그리고 나서 귀가 조치를 하고 투신 자살한 사례가 보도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사회가 정말 우울증을 잘 모르고 있었구나 싶기도 한데.
지금 좀 뭔가 좀 달라져 가고 있는 게 있을까요?
국회의원 중심으로 문제 제기도 일어나고 해서 제도가 시행이 돼서 이제 권역 응급의료센터라고 해가지고 베드수가 좀 많은 병원에 정신과 전문의가 이십사 시간 한두 명 이렇게 이제 상주하게 하고, 이 응급으로 왔을 때 정신과 환자들을 위한 베드를 또 확보를 하고 해서 이제 그런 사고가 안 일어나게끔 이제 제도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요? 네. 네. 네네. 음. 네. 음.
그래서 이런 병원이 어디에 있는지, 실제 지금 현재 잘 기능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미리 알아보는 것들이 틀림없이 도움이 돼서 급할 때 응급실에 갔을 때 어디 어디 병원 한 두세 개, 예, 가깝고 또 이제 상황이 좋고, 예, 그렇죠.
네. 음. 운영이. 네. 병원에는 네. 정신과 의사 선생님이 배치가 돼 있다.
그런 걸 확인을 좀, 예, 해두고, 그렇죠.
요거를 좀, 네, 정보를 갖고 있어야겠네요. 환자와 가족들이 상처받는 경우도 또 많이 있더라고요.
약간 비유를 또 하자면 이게 이제 뭐 다리가 부러졌는데 왜 이렇게 느리냐고 타박을 하는 경우가 있는 거죠. 이제 우울증은 특히나 병의 증상이 조금 게으른 거와 유사하게 보이니까 못 일어나고 청소 같은 것들을 등한시하게 되고 챙겨 먹지를 않으니까 사람이 좀 초췌해지고 이제 운동을 안 한다 이런 것들이 많이 잔다?
음. 음. 네. 음. 네. 네.
게으른 거 아니냐. 또 이제 뭐 밥을 안 먹는다?
어, 네.
밥도 안 챙겨 먹고 뭐 하는 거냐.
음.
운동을 안 한다? 밖에 좀 나가라. 너는 왜 사회성이 없냐.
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데, 그렇습니다.
음. 약간 타박같이 들리겠네요.
그래서 이게 병중에 있을 때는 폐부를 찌른다고 해요.
네. 네네.
이제 뜨끔한 수준을 떠나서 약간 천지가 뒤흔들리는 충격이, 그래서 믿었던 나의 뭐 부모나 배우자가 이런 얘기를 한다.
어. 어. 부모나 가족이 어, 나에게 어떻게 이런 말을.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충격이고 상처고 평생 약간 안 잊혀지는 이제 약간 트라우마처럼 되는 거죠.
네. 음. 어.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 자체를 조심해야 되고 말을 좀 줄이고 가능하면 좀 도와줘야 되는데, 도와주다가도 꼭 그 입을 한마디를 하게 되는, 이게 이제 사람이 저 보면은 좀 울컥하거든요.
네. 음. 어. 네. 그 입이 문제다. 네.
이게 친할수록 특히 형제 자매 이런 분들은 너무 힘들죠.
그렇죠. 네. 음.
왜냐하면 우리 누나가 어떻게 살았는데 지금 와서 이런 고생을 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이 막 그 감정적으로 폭발하게 되고, 뭐 울음이라든가 약간 떨림, 목소리가 울컥한다든가, 이게 우울증인 사람들은 그게 또 눈에 띄게 잘 보여요.
음. 음. 네. 네.
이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민하게 또 다 받아들일 것 같아요.
예민하고, 예, 이게 불안에 대한 이런 이제 전조나 표현 같은 것들이 민감해져요.
잘 캐치를 하시.
예, 잘 캐치되고, 식구들이 그런 얘기하면 그 자체로도 슬프지만, 아, 지금 내가 그렇게 안 좋아 보이고 불쌍해 보이고 나을 것 같지 않고 옛날에 내 모습을 잃었다?
네. 네. 어. 음. 음. 음.
이런다면 내 모습을 보는 나의 가족들이 상처받고 나는 민폐를 끼치는 사람이 됐고 나을 것 같지도 않으니까 이렇게 하느니 지금 최고 상태 좋다?
음.
삶을 마무리하는 게 서로에게 좋고 나에게도 좋다.
어. 모두를 위한 선택이다.
예, 모두를 위한 선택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단지 상처를 받는 걸로 끝나면 그러면 어떻게든 회복하면 되는데, 이 병에서는 그 말실수 혹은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오해하는 거죠.
네. 네. 그쵸. 오해 아닌 오해죠.
이 오해가 누적이 돼서 결국 퍼즐이 맞춰져서 자살 충동으로 이어지고 사고가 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사고가 한번 나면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거를 최대한 하여튼 말조심하고 이 병에 대한 이해를 좀 갖춰서 감정의 스트레스를 줄여줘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막 울면서 얘기하거나 전화해서 막 떨거나 했던 말 또 하고 막 이러지 말고, 예, 내가 도와줄 테니 뭐 낫자 이런 얘기도 좀 하지 맙시다.
음. 네. 네. 그런 건 도움 안 될 것 음. 의미 없는 얘기야, 이게.
이게 어, 예, 의미가 힘듭니다. 지금 다리가 부러져서 힘든 사람한테 다리를 자꾸 만지는 거예요.
네.
이, 이것만 내가 붙여주면 날 수 있어.
아.
같이 약 먹어보자. 물론 이제 그 약을 뭐 그 우울제까지 먹을 순 없죠. 이제 그건 환자에게만 나가는 약이니까.
네.
약간 영양제라든가 이런 것들 같이 먹어주면 또 이게 아, 저 사람도 약간 약 먹는 거에 대해서 별 부담이 없구나 생각할 수 있거든요.
음.
먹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맛있고 조금 적게 먹어도 든든한 영양이 풍부한 그런 음식으로 좀 바꿔서 식단도 좀 간단하게 좀 만들어주고 뭐 만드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에서도 재밌어하고 뭐 이렇게 하면 병 때문에 힘든 게 아니라 아, 저 사람이 병 때문에 또 새로운 얘기를 하고 낫자고 날 도와주고 스스로 또 건강해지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런 영양제나 운동이나 이런 것들은 같이 하는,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도 좋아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우울증 때문에 저 사람이 힘들어지고 아파지고 돈을 쓴다 이게 아니라 우울증에 걸렸더니 남편이 갑자기 건강에 관심을 갖고 건강해지고 성인병이 낫고 약간 그것 때문에 몸도 뭐 건장해져가지고 옆에서 젊어졌다는 얘기 듣고 이렇게 되면은 우울증을 꼭 그렇게 또 나쁜 병이라고 생각하지 않게 될 수도 있거든요.
네. 음. 음. 네네. 네. 음. 음.
그런 식으로 열심히 노력하는 것들이 백마디 얘기해서 도와주는 것보다 훨씬 더 소중하고 그것들은 꾸준히 기억이 나요.
훨씬 더 도움이 된다.
나중에 이제 회복될수록 어, 그러고 보니까 내 남편이 이렇게 했었고 또 의사도 또 좋은 말씀을 하십니다.
네네. 음.
그, 그런 케이스가 드물기 때문에 아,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얘기를 또 의료진으로부터 들으면 그것도 또 힘이 되고 치료에 도움이 되고 치료 효과가 상승하는 이제 이런 것들이 정서적 지원이라고 하는데 말로 하지 말고 옆에서 이제 실제 행동하고 예, 실제 본인이 약간 투병하는 거를 즐기는 수준까지 이제 가져야, 예, 그래야 도움이 되는 거죠.
음. 네. 네. 음. 음. 행동으로 보여줘라. 네. <laughs> 네.
예.
우울증에는 뭐 요런 병원을 가야 되고 요런 병원은 피해라. 뭔가 병원 선택의 기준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음, 초반에 약물 치료에 좀 집중을 할 때 이 약물의 양이라든가 종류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의료진을 만나는 게 삼 개월 초반에 이 골든타임 급성기 이런 거에서 고생을 덜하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음.
그래서 이게 너무 적게 써버리면 부작용만 신나게 겪고 약 효과가 부족해서 초반에 급성기를 부작용이 더해진 상태로 힘들게 보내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단순히 무슨 저 의료진이 친절하다, 말을 잘 들어주는 이런 것도 있겠지만 사실상 핵심은 이 약을 얼마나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는지, 약을 적절하게 바꿔주는지, 얼마나 짧은 주기로 면담과 진료를 하는지도 관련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차피 만나봤자 오 분 진료거든요.
네. 네.
오래 얘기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주라도 봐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는 뭐 학회 때문에 막 장기간 병원이 쉬는 경우도 있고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자칫 잘못하면 치명적일 수 있고, 예.
네, 네. 그렇죠. 네.
환자 본인과 보호자가 판단했을 때 병의 진행이 빠르다, 이러면 이럴수록 조금 더 적극적이고 짧은 주기로, 예, 병원에 갈 수 있는, 그렇죠.
음. 짧은 주기로 만날 수 있는 그런 병원을 선택해야 된다.
선택하시고 그게 이제 모르기 때문에 갔을 때 충분히 요구도 또 하셔야지 됩니다.
네. 음.
약물 치료와 비약물 치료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좀 언급도 해주시고 치료 방법도 제시해 주시는 이제 이런 곳을 선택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네네.
가정에서도 사실 약만 의지하고 낫기에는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매우 힘들어질 수 있는 병이니까요.
음. 네.
이 약 말고도 어떤 운동을 하면 좋은지, 운동을 좀 이렇게 반대하시는 의료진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조금 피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음. 음. 네네. 네.
뭐 수면이라든가 다른 중요한 팩터들도 어떻게 하면 낫는지 이제 조언이라든가 여러 가지 의견을 주시는 의료진 분들을 만나는 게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